모 유튜버가 연기자 모집 공고를 냈어요. 연기자 구인 0명 이렇게. 근데 이 0명이 아무도 안 뽑을 거, 이 0명을 보고 왜 아무도 안 뽑을 거면, 아무도 안 뽑을 거면 왜 공고를 올리냐, 이렇게 항의를 한 거야. 겸손해야지 좀 잘 나간다고 되게 되게 건방져졌다. 좀 왜 굳이 어려운 말을 쓰냐. 막 이렇게 <laughs> 항의 걸고 막 시비를 건 거야, 사람들이. 근데 또 이게 이 댓글을 보고 유튜브 댓글창이 싸움판으로 변함. <laughs> 모를 수도 있지. 그거 갖고 그러냐. 요즘 애들 문해력 조졌다. <laughs> 모르면 찾아봐라. 막 이런 식으로. 금일 논란이랑 똑같아. 뭐 금일, 사흘. 사실 이제 금일 같은 경우에는 한자일 거야. 이거는 금이 지금 할 때 그 금일 거고, 확실히 모르겠지만, 사흘은 이제 하루, 한 날, 이틀, 이튿날, 그리고 사흘, 석날, 나흘, 넉날, 그리고 뭐 닷새, 다섯세, 엿새, 여섯세, 뭐 이런 식이거든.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속더라고. 여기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여기에 많이 속더라고. 문해력 조진 게 맞거든? 근데 문해력이 조진 게 죄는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르는 게 죄는 아니란 말이야. 그죠? 근데 사람들이 이 말에 속은 이유가, 이 말의 요체는 모르면서 함부로 시비 걸고 항의할 수도 있는 거지. 왜 그러냐? 인데 실제로 하는 말은 모를 수도 있지. 아, 잠깐만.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다.
가르쳐줘야 한다. 이렇게 하니까 말 자체는 맞는 말이거든. 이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다. 이거는 맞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리고 속는 거야. <laughs> 사람들이 헷갈리고 속는 거야. <laughs> 실제로 하는 말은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입 밖으로 뱉은 말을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다인데 실제로 이 말의 요체는 모르면서 함부로 시비 걸고 항의할 수도 있는 거지. 그게 잘못은 아니지 않느냐. 그게 잘못은 아니다. 이건데 근데 말을 정작 말은 다르게 하니까 사람들이 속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사람들이 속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말에 속아가지고 막 싸우더라고. 여기 이 사람을 편들면서. 그래서 나는 그게 좀 웃겼어, 보면서. 나는 <laughs> 그 유튜브 댓글창을 보면서 이게 제일 웃겼어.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다. 이 말이 제일 웃겼어. 논란이 있다는 게 사실 이해가 안 되지. 이제 뭐 이런 말도 하더라고. 공인으로서 굳이 어려운 말을, 아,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으로서, 공인은 아니고 유명한 사람으로서 굳이 어려운 말을 써야 할 이유가 있는가? 뭐 근데 이 말은 뭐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주장? 뭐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유명한 사람이 굳이 어려운 말을 써야 할 이유가 있는가에서 플러스 이 유튜버의 책임을 논한다? 이건 개소리야. 이 사람들이 모르는 말 썼으니까 당신 잘못이다. 당신도 책임이 있다. 유튜버의 책임, 유튜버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 이거는 개소리인 거야. <laughs> 그리고 공고잖아, 공고. 공고라서 말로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글을 읽고 모르면 충분히 찾아볼 수 있어. 문맹이 아니라면. 뭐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문맹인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공고를 잘못 본다라는 행위 자체가 별로 없어. 왜냐? 그 정도로 무식한 사람들은 애초에 공고를 못 읽거든. 그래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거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존감 박살나서? 뭐 그렇지. 자존감 박살났다기보다 근데 내 생각은 그래요. 이거를 진짜 몰랐을 것 같진 않아. 제 생각은 그래. 진짜 몰랐을 것 같진 않아. 그냥 시비를 걸고 싶어서 <laughs> 내가 볼 때 분탕을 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가. <laughs> 이해 안 되죠. 이해 안 되지. 근데 내 생각에는 그냥 분탕을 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진짜 모르는 사람이 있다? 여기까지도 뭐 이해를 할 수 있어. 근데 이 좀 뭐랄까? 좀 막말로 무식한데 당당한 이 태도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잘 모르면 보통은 좀 알아볼 생각을 하든가 아니면 일단 좀 나서지 않거든요. 근데 모르면서 일단 나서고 본인이 실수를 하면 거기서 당당해. 당신 잘못이다. 내가 모르는 말을 쓴 당신 잘못이다. 내가 모르는데 그렇게 <laughs> 올린 당신 잘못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좀 웃겨 나는. 이게 본인이 좀 모자라면 본인이 고생을 해야 되거든. 근데 다른 사람들이 고생을 해. 세상 자체가 좀 그렇게 변하는 것 같아. 좀 어찌 보면 되게 배려하는 사회가 되는 거고, 어찌 보면 이제 어찌 보면 좀 배려를 강요하는, 배려를 핑계로 좀 본인의 사익을 챙기고자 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일단 잘못을 인정 안 하려 그래. 일단 잘못 인정 안 하고 사과 절대 안 하려고 해. 일단 요즘 따라 좀 그게 느껴져. 잘못을 인정하면 내가 잘못한 게 된다. 근데 잘못을 인정을 안 하면 <laughs> 잘못을 인정을 안 하면 내가 잘못한 게 아닐 수도 있다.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 하여튼 근데 내가 지금 좀 아쉬운, 좀 안타깝다 느끼는 거는 뭐 좀 웃기면서도 안타까운데 이거야, 이거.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이 말의 진짜 뜻을 사람들이 몰라. 사람들이 진짜 뜻, 요체라고 하지 말자. <laughs> 요체라고 하지 말자. 진짜 속뜻을 몰라, 사람들이. 난 이게 제일 아쉬워.
이게 제일 아쉬워, 난. 그렇지, 뭐 근데 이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한 사람은 아니 저는 그냥 순수하게 모르는 게 잘못은 아니라고 한 건데요 라고 말할 수 있어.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상황에서 이 맥락 하에서 이 말을 했다는 거는 모르면서 함부로 시비 걸고 항의할 수도 있는 거지 그게 잘못은 아니다라는 주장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야만 하고 또 그럴 수밖에 없어요. 무식을 이유로 비난했을 때나 그렇죠. 물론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잘 모르더라도 막 대놓고 좀 꼽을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다들 잘 알겠지만 애지간히 몰상식한 사람이 아니면 대놓고 꼽주고 그러진 않습니다. 뭐 나중에 조용히 얘기를 하든가 뭐 아니면 그 사람이 어찌어찌 스스로 깨닫게 되지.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경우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고 특히 인터넷상에서는 이런 사람이 모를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거를 거기에 그냥 바로 일단 댓글을 다는 거야. 왜냐? 사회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만큼의 리스크가 없거든. <laughs> 사회에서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만큼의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함부로 시비 걸고 항의를 하는 거야. 그리고 모르면 설명을 해주잖아, 보통. 만약 실제 현실이었다고 생각해봐. 함부로 시비 걸고 항의를 해도 보통은 아, 저 사람이 잘 모르는구나. 설명을 해주자 하고 설명을 해주잖아. 그리고 설명을 해주면 보통 그 항의한 사람이 이해를 하고 넘어가던가 아니면 부끄러워하던가 그렇거든. 근데 인터넷상에서는 이제 모르는 사람이 보여. 그러면 바로 야, 이 무식한 새끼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또 이제 이 사람은 인정하기가 싫은 거지. 싸우게 되는 거지. 야, 이 무식한 새끼야. 그걸 모르냐? 문해력 조졌네? 이런 반응부터 나오는 거야. 문명인은 무례한 말을 해도 머리가 쪼개지지 않는다. 그렇죠. 근데 나는 그 말도 좀 모순이 있는 게 문명인은 야만인에 비해 삶의 수준이 높아.
즉, 요구되는 것들이 더 많아. 그런데 문명에서 그렇게 행동하다가는 그 요구되는 것들에 접근할 기회가 상실되기 마련이다. 예외는 백이 세거나 돈이 많거나. <laughs> 옛날에 그냥 뺨 맞았다고. 아니 봐봐. 근데 그것도 생각해봐요. 어디 어디 회장님 아들이 뺨 맞겠냐고. <laughs> 어디 그냥 어디 보통 학교 다니는 그냥 일단 서민 아들내미 딸내미들이나 뺨 맞고 그냥 빠따 맞고 하는 거지. 어디 회장님 아들이 뺨 맞고 빠따 맞고 하겠냐고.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 결국 근데 그건 뭐 생각해보면 야만인도 마찬가지겠지. 야만인도 센 놈은 못 건들고 뭐 약한 놈은 <laughs> 건들고 그렇겠죠. 아니 어디 대기업 회장님이 공사판에서 일하다가 사고로 죽었다는 얘기 들어봤냐고. <laughs> 못 들어봤죠? 똑같아. 이거 어디 뭐 힘 어려운 농민들이 우리가 어려워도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렇게 비인간적인 노동 환경에서 일하는 거 이렇게 두고 봐선 안 된다. 우리 스스로 고치자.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없거든. 이거는 사실 그냥 인간의 본성이다라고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하여튼 뭐 이거 보고 좀 나는 이 부분이 좀 아쉬웠다. 아유, 저장 안 해. 저장할 가치가 없다. 얕게 맞자고? 얕게 맞자고? <laughs> 그래. 아, 좀 다음에 할 만한 게임 한번 생각해 볼까요?